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자니 익스프레스라는 단편 애니메이션을 만든 감독 우경민입니다. 갑자기 이렇게 큰 프로젝트를 하게 돼서 부담이 큰데, 부담보다는 그래도 기쁨이 더 훨씬 큰 것 같고요. 지금 pre-production 단계인 스토리 개발 단계부터 참여를 하고 있고요. 나중에 제작이 진행이 되면 어, 아마 연출을 맡게 될 것 같습니다.
아,
한국에는 저를 도와주시는 지금 분들, 시나리오 작업을 도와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고, 어, 미국에는 프-, 크리에이티브 프로듀서랑 그리고 미국 작가분이 계십니다.
음,
빠르면 이천십칠 년이고 어, 느리면 이천십팔 년이 될 것 같습니다.
팔 년 정도의 극장에서 볼 수 있겠네요.
네, 저도 그렇게 되길 원하고 <laughs> 바라고 있습니다. 아, 잠깐만요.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아, 이 말 <laughs> 지금 잘못했어요. 이거 <laughs> 큰일 났어요. 이거. 제 회사를 다니면서 창작물에 대한 욕구가 조금 더 커졌고 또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겨서 어, 더 늦기 전에 도전을 해보게 되었습니다. 사실 그때가 되게 이제 <clears throat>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어, 앞으로 정말 그냥 하던 일에 계속해서 더 발전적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기존에 가졌던 꿈을 조금 더 발휘, 도전을 해볼 것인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. 그러다가 그때가 아니면은 다시 도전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 어, 과감하게 해야겠다고 다짐을 했었습니다. 저도 상당히 그게 궁금한데 제 스스로의 자신감이지만 시간이 더 오래 걸렸을 뿐 결국에는, 아 잠깐만요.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아, 이 말 <laughs> 지금 잘못했어요. 이거 <laughs> 큰일 났어요. 이거. 회사가 없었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<laughs> 안 돼요. 다시, 다시 할게요.
뭐, 네.
<laughs> 회사를 나가서 혼자 했으면은 어, 어, 어떤 작업, 어떤 다른 작업이 나왔겠지만 지금같이 좋은 작업물은 나올 수 있는 <laughs> 아니, 이런 일 많이 겪으셨잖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정말 진심이에요. 그게, 예.
Complete. Fail. Complete. Well done. Take off.
우선 반전에 대한 큰 부담은 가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영화는 길다 보니까 잠깐의 새로움만 가지고 사람들이 재미있게 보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좀 휴머니즘을 바탕으로 한 어, 긴 스토리를 구상을 하고 있고요. 아마 소재는 아마도 이제 자니가 또 다른 행성으로 택배 배달을 가는 내용이 될 것 같고요. 그 안에서 어, 캐릭터 간의 감정의 교류나 아까 말씀드렸던 휴머니즘이 살아있는 그런 애니메이션. 많이들 모르실 텐데 미국에 그 Parks and Recreation이라는 시트콤이 있어요. 근데 거기 보면은 론 스완슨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요. 메인 캐릭터는 아니고 살짝 서브인데 그 캐릭터가 거의 자니랑 유사하게 생겼고, 어려운 건 아니고 정말 저는 그 외계인의 죽을 심정을 나타내는 비명을 <laughs> 보냈는데 잘 안 나와서 제가 가서 네, 직접 녹음을 했습니다.
음, 한번 해주시면.
네?
네, 한번 해봤는데 제가 하지 마시라고.
아, 그래요? 한번 해보세요. 해주세요. 그래서.
아니 그냥 만약에 그 캔, 저기서 거대한 정말 웬만한 빌딩보다도 무겁고 거대한 캔이 굴러온다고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사람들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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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이렇게 감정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캔이 굴러온다. 예, 예, 예.
그래서 그냥 저도 그렇게.
그, 그거 아니었잖아요.
네?
아, 이거 아니었잖아요. 저 나갔잖아요.
저도 이미지 관리 좀 하고 싶은데. 아니면은 내가 다 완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다 처음부터 다시 할 수 있을 것인가. 더 나은 방향이 생각이 난다면 언제든지 그렇게 뒤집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거의 한번 다 렌더링을 한 뒤에 이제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서 제작을 다시 한번 두 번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자니 익스프레스.
음.
지금의 저로서는 사실 이야기가 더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. 왜냐면은 기술을 해결해 줄 수 있으신 그런 환경이 주어졌기 때문에 프로페셔널해지기 전까지는 정말 기술의 중요성을 정말 강조하고 싶어요. 특히 학생분들이나 지금 도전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예전에 제가 느꼈던 거는 이제 팔다리가 자유롭지 않으면은 생각도 잘 안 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음, 기술 좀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면 더 좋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저도 많이 고민을 했던 부분이고 회사를 다니면서, 근데 아무래도 간절하게 원하지, 원하는 것과 얼마나 간절한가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정말 간절하다면은 어, 회사를 그만두고서라도 도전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. 예, 시간이 없다는 건 조금 뭐 진부한 얘기지만 핑계일 것 같아요. 영화를 제가 이제 팝콘과 콜라를 사서 가서 보잖아요, 젊은 친구라고. 근데 지금 꿈은 제가 만든 그 영화를 <laughs> 제가 티켓을 사서 팝콘을 먹으면서 보는 게 정말 지금의 가장 큰 꿈이고요. 되게 먼 미래에는 어, 저같이 이런 작업을 하실 수, 할 수 있는 그런 재능을 가진 이제 분들을, 왜냐면 너무 많은 창의적인 인재분들이 자신감을 잃거나 아니면은 환경에 부딪혀서 이제 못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해보고 싶어요. 자니 극장판에서 확인을 하신 거예요. <laughs> 어, 제가 이걸 뭐라고 말을 해버리는 순간 모든 어떤 신비감과 상상력이 깨지기 때문에 극장판에서 그 내용을 조금 선보일 생각이에요.